두하리 magic 페스티벌의 마지막 날이다. 오늘 점심때는 lecture를 하고 저녁에는 갈라쇼 공연을 해야 한다.
This card is all changed to black.
오늘은 모든 한국 마술사들이 lecture를 했다. 나는 클로즈업 마술을 강의했고 김윤영 마술사는 CD 마술을 강의했다.
Yeah! <laughs> Level 3. 오!
Suhali and my lovely Jenny Omega. Again, congratulations, Wookie, for winning the
한국의 우키 마술사가 마술대회에서 우승을 했다. 우승자는 트로피와 상금 $2,500를 받는다.
Alam niyo po ba si Kong Alan, pinapili
김윤영 마술사는 자신의 act 속 CD 기술을 연습 중이다. 이 기술을 특히 많이 연습하는 이유는 야외 무대라서 약간의 바람이 불거나 하면 저글링에 가까운 이 기술이 실패할 수 있기 때문이다.
12 years ago.
Action! 오! <laughs> 1, 2, 3. Oh <laughs> yeah, nice! <laughs> Great job.
Ang laging dalangin umasenso tayo. Thank you everyone, and let's enjoy the night.
필리핀같이 더운 나라에서의 야외 공연은 예상대로 쉽지 않았다. 몸에 땀이 많이 나서 도구를 스틸할 때 꽤 애를 먹었다. 공연은 마쳤지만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많았던 무대였다.
Thank you so much, Dokimun from Korea.
Okay, right now I want to my finger to up here. I say 1, 2, 3, up. And you can separate and go back. Just joke, just joke, just joke.
Yeah.
Can you help me hold the finger? Hold the finger. I can do change. Slowly. Wait. Okay. Disappear my finger.
Ooh!
Okay. So 1, 2, 3.
Oh!
And go back. Wait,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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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on. Okay.
Wow!
오늘은 두 번째 공연을 위해 다바오로 이동했다. 두 번째 공연은 오늘 저녁에 진행된다. 그렇기 때문에 호텔에 도착해서 점심을 먹고 바로 극장으로 이동했다. 정말 쉴 틈 없는 빡빡한 스케줄이다. 두 번째 공연은 다행히 실내 공연장이었다. 첫 번째 행사에서의 공연보다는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공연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곳은 오래된 극장이었다. 난 이런 오래된 장소에서만 느껴지는 특별하고 빈티지한 느낌이 좋다. 그래서 이 극장 대기실에서 김윤영 마술사의 도움으로 사진을 몇 장 남겼다.
첫 번째 공연은 아쉬웠기 때문에 이번 무대는 반드시 최고의 공연을 할 것이다.
Wow.
두 번째 공연은 다행히 만족스럽게 마쳤다. 행복하게 귀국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지휘자 act는 15년 넘게 공연하고 있지만 아직도 나에겐 어려운 act다. 내일 한국으로 돌아간다. 이번 필리핀 일정 동안 졸리비를 못 먹었기 때문에 마지막 밤은 졸리비와 함께 회식을 했다. 내가 엄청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것만으로도 운이 좋다고 생각한다. 이번 필리핀 일정 이후 나를 좋게 봐주셔서 그런지 11월에 또 한 번 필리핀에 초청되어 공연을 했다. 김윤영, 김인수 마술사는 이때 다른 일정으로 인해 함께하지 못했지만 대신 연문영, 박도원 마술사와 함께 공연을 했다. 뭐든지 움직여야 결과가 따라온다. 지금처럼 멈추지 않고 꾸준히 마술할 것이다. 일정 동안 많은 도움을 주신 필리핀 친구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김윤영, 김인수 마술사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